다음 참가자 모셔보겠습니다. 진짜가 나타났다는 걸 보여주겠다. 진짜 사나이 권아솔 홍영기 선수를 다운시킨 적이 있다는
오.
문성규 도전자!
기대감, 기대감이. 어.
아니 근데 권아솔 홍영기 선수를 다운시킨 적이 있으셨어요?
예, 있습니다. 과거 일인데 좀 한 이, 삼 년 전에.
오.
예,
네.
아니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홍영기 선수를 스탠딩 기절시킨 적이 있다고 여기 써 있거든요.
네.
예.
스탠딩 기절을 어떻게 시키신 거예요?
잠깐 갔다가 돌아왔죠.
뭐, 뭘, 뭘로?
펀치.
펀치로요?
아,
지금 홍영기 안에 있는데.
진짜요? 확인해도 됩니까?
홍영기를, 홍영기를 붙여.
네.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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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시죠.
홍영기를, 홍영기를 붙여.
눈도 오고.
영기한테 이기겠다.
오.
오. 오.
오.
영기한테는 이기겠다. 야.